준비하세요. 자, 육십 미터에서 삼십오 미터 올라오는 직변 라인에 전체에 걸쳐서 지금 어군들이 있습니다. 자, 물도 좀 받쳐줬고요.
아, 숏 바이트.
자, 다시 들어갑니다.
<laughs> 부시리네?
자, 어군들 좋고요. 반응들 하기 시작합니다. 자, 여기서 중뜰, 중사, 아, 중뜰, 자, 옆에서 히트.
히트!
제일 못 잡으시는 분이 지금 바이트를 받았습니다. 저분. 지리는 어부님 잘 알고 계시죠?
전혀 그렇지 않습니다.
하루에 한두 마리 잡으시는 분. 어제도, 그쵸. 자, 이제 서서히 반응을 하는 것 같아요. 예. 여기서 조금만 더 하다가요. 이제 물때 맞춰서 사이즈 있는 대로 갈 겁니다.
자, 숏 바이트 두 번 받고 드디어 올렸습니다. 숏 바이트 받는 동안에 바늘 호수가 좀 컸나 봐요. 지금 이제 막 물이 가기 시작해서 뭐 그렇게 활성도가 아주 좋다고는 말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인데 바늘 호수를 두 호수 낮췄습니다. 그랬더니 바로 바이트가 되네요. 아유, 다행입니다. 자, 오늘 만난 첫 번째 고기 부시리입니다. 지렸죠?
자, 준비. 지금 딱 브레이크 라인 쪽에 어군들이 뭉쳐있네요.
히트!
자, 히트.
야.
지금 저분, 지금 앞에 왼쪽에 계신 분, 저분 jerking 스타일이 조금 맞는 것 같습니다. 원래 잘 안 무는 분, 안 맞는 스타일인데요. 떨어졌네요. 오늘 저분 스타일이 좀 맞는, 그러니까 다른 분들이 지금 바이트를 못 받는 거예요.
아.
뭐야? 뭐야, 바닷고기 물었나 보다. 어.
히트예요?
뭐지? 무겁긴 꽤 무거운데? 모르겠어. 털지는 않는데? 다 왔다. <laughs> 야, 미안하다.
드립니다. 최소 어종.
아, 너무, 너무 예쁘게, 너무 예쁘게 생겼다는데.
최소 기록.
<laughs> 어. 자, 여기는 지난 영상에서 덩어리들 많이 나왔던 그 포인트입니다. 어, 오늘도 역시 그 포인트에서 큰 놈 한번 공략해 보려고 하는데 오늘은 좀 물어줬으면 좋겠네요. 저번처럼 다들 잡는데 저 혼자 못 잡고 있는 건 아니겠죠. 화이팅 해보겠습니다. 나이스! 어, 크다! <laughs> 메다 넘어요?
협상이
내 것도 물어줘! 내 것도! 메다요?
아니야, 아니야, 구십오. 구십구 점 오.
딱 애매한 사이즈다 진짜. 아, short bite, short bite. 자, 자리를 좀 옮겼습니다. 제일 뒤로. 아, 하나 잡아야 되는데 큰일이다 진짜. 현재 시각 열두 시 넘었습니다. 이 포인트에서는 한 시간 내로 끝날 것 같아요. 그 전에 잡아야 됩니다. 구십? 구십오? 자, 대물 포인트에서 고배를 마시고 이제 입항하는 길입니다.
자, 수심 팔십 미터에서 이제 육십 미터, 오십 미터 올라옵니다.
아, 여기서도 손만 못 보면 낚시 접어야 될 것 같은데. 아, 히트! 자, 오늘 낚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아, 올해는 참 낚시가 쉽지가 않습니다. 조황을 제가 미리 보여드렸지만 고기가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. 큰 것도 많이 나오고 뭐 마리수도 많이 나왔는데 저랑은 전혀 관련이 없는 얘기입니다. 안 되는 사람은 뭘 해도 안 된다고 참, 예, 한 마리 만나기가 이렇게 힘든 줄 처음 알았습니다. 아, 낚시가 좀 저랑 안 맞는 것 같아요. 네. 장비 필요하신 분, 지깅 장비 끝판왕 다 팝니다. 스텔라, 오세아, 어, 주변 부속, 지그, 펜슬, 펜슬도 집에 백오십만 원어치 있어요. 다 팝니다. 자, 댓글 주세요.